그리고 그 차를 가지고 그 사람이 가진 재력이라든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성이라든가 이걸 판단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김주용입니다. 오늘은 도요타의 비츠라는 차예요. 우리나라에 보면 모닝이라든가 스파크라든가 뭐 한 천 씨씨 정도 되는 차들이 있잖아요. 그런 외국에서 보면 서브 컴팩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소형차라고 부르죠. 엔트리급 정도 되는 차예요. 어, 그리고 특별하게는 요렇게 생긴 차들, 배기량은 좀 작은데 좀 탄탄하게 생긴 차들, 요거 슈퍼미니라고도 부르거든요. 뭐 그 장르입니다. 일본에서는 렌터카로도 엄청나게 사용되고요. 도요타의 엔트리급의 대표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외국에는 아마 야리스라는 이름으로 좀 판매가 된 것 같은데, 일본 내에서는 비츠도 있고 비슷하게 야리스라는 별도의 차도 있어요. 일본의 경쟁 차종으로는 닛산의 마치라든가 그런 거를 들 수 있겠네요. 요게 한 천삼백 씨씨, 천사백 씨씨, 천오백 씨씨 정도까지 있는 것 같고요. 시작은 천 씨씨 정도로 합니다. 이건 현행 모델은 아니고 이천칠 년식 모델인데, 제가 요즘 타고 다니는 경차가 얼마 전에 고장이 나서 음, 그래서 친구한테 잠시 빌렸어요. 근데 너무 예쁘고 귀엽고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는 엄청 차가 좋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클래식카나 이런 것들, 어, 주로 컬렉션 하니까 큰 관심 차종은 아니지만, 저 원래 이렇게 조그만 차들 이런 것들도 실용적인 부분에서는 엄청나게 잘 만들고 또 여러 가지 편의 사양이라든가 설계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 대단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당히 존중하는 편이에요. 이것도 역시 너무 잘 만들어졌습니다. 전통적인 해치백 스타일이고, 아마 일본에서는 제가 투도어는 못 본 것 같은데 포도어, 투도어 다 있고요. 심지어는 노치백까지도 있는 모양이에요. 실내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완전 엔트리급 차라서 뭐 엄청난 편의 장비가 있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전부 들어있어요. 한번 볼까요? 우선은 요 파워 윈도우 스위치 있고요. 애들 뭐 뒷유리창 갑자기 내리고 그러면 안 되니까 그 차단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백미러, 어, 조절하는, 도어미러 조절하는 스위치. 그 다음에 이거는 푸시 버튼 방식으로 엔진이 스타트 되는 형태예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좀 웃긴 게요. 어, 바깥에서 들어올 때는 반드시 버튼을 눌러야, 요 이제 리모컨 상에서 도어를 여는 부-, 버튼을 눌러야지, 어, 열리게 됩니다. 그 잠그는 거는 밖에 그 도어 핸들 쪽에 다시 버튼이 있어서 그걸 누르면 되는데요. 열 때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다른 것도 좀 보시죠. 여기는 수납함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엄청 큰 수납함이죠. 글러브 박스는 이거는 여기 따로 있는데요. 어, 다시 수납함이 돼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는 여기에 있고요. 이게 센터미터 형태라서, 그래서 이 부분, 우리가 아는 흔히 이제 그 미터류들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은 완전히 비어 있고 여기를 글러브 박스처럼 사용을 합니다. 어, 비상등 스위치 있고요. 오디오는 바뀐 것 같고, 그리고 공조장치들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는 간단한 수납이 가능한 센터 fascia 쪽 아래쪽에, 어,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 노브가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D, S, B. 저 B라는 거는 아마 일 단에서부터 이 단 정도까지 쓸 수 있나? 도요타에서만 쓰는 그런 방식인 것 같고요. 어, D는 일반 드라이브 모드, S는 스포츠 모드, 그렇습니다. 음, 컵 홀더도 여기에 있었어요. 아까 보니까 어, 이렇게 엄청 단순한 형태의 컵 홀더입니다. 뭔가 뭐 나오면서 접히고 이런 거 아니고요. 아주 단순하게 돼 있어요. 앞에는 sun visor 간단하게 있고요. 그리고 요건 룸 램프 있고요. 여기도 룸 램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엄청 단순하죠. 어, 이게 포지션은 약간 잘못 설계된 게 있어서 우리 보통 운전하면서 오른쪽 팔을 어, 도어 트림에다가 걸치고 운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 걸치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여기는 둥글둥글해서 여기 팔을 이렇게 올리기가 어렵고요. 요 아래쪽은 너무 낮아서 또 팔을 제대로 걸친다 라는 느낌이 들지를 않아요. 그런 거는 약간 설계 미스인 것 같고요. 그리고 shift knob의 포지션이 운전석에서 너무 아래쪽에 있어서 뭐 오토매틱 기어니까 많이 건드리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여기 보시면 싸구려 차니까 뭐 저렴한 차니까 어, 이렇게 여러가지 스위치류들을 배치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어, 그 더미로 된 커버만 장착이 돼 있고요. 어, 뒤쪽에 있는 컵 홀더는 이렇게 단순하게 하나만 들어 있습니다. 너무 재밌죠? 그러니까 엄청 싸게 만든 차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완전한 엔트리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도 한번 보실게요.
자, 토요타 비츠, 비츠의 뒷좌석입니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넓죠. legroom이 되게 넓습니다. 이게 이제 도요타가 설계를 하는 여러 가지 차들, 다이하츠도 그렇고요. 뒷좌석의 legroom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조수석 뒷좌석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물건을 걸 수 있는 후크 같은 것도 있죠. 이게 트렁크룸도 생각보다는 넓습니다. 이렇게 버튼식으로 열리게 되고요. 이렇게 누르면 뭐 깨끗하지는 않아요. 뭐 빌린 차라서 깨끗하게 안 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 있는 트렁크룸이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특히 이게 재밌는 게 폴딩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보면 폴딩이 아니네요. 하나는 슬라이딩만 하는 방식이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앞뒤로 슬라이딩만 되고요. 그 옆에 있는 거는 폴딩하면서 플랫하게 바뀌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이제 헤드레스트가 없으면 완전히 플랫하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일본 사람들이 차를 디자인하거나 여러 가지 사양을 설계를 할 때 꽤 신경을 쓰면서 제대로 설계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엔진룸도 잠깐 보실게요. 자, 토요타 비츠의 엔진룸이에요. 요건 이제 천삼백 씨씨짜리 브이브이티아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아마 가변 밸브, 어, 방식의 컨트롤이 되는 엔진일 거예요. 천 씨씨부터 한 천오백 씨씨까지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아주 특별한 고성능 사양도 하나가 있는 것 같은데 천팔백 씨씨짜리 뭐 차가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뭐 일본에서 대개 이제 닛산 마치라든가 이런 조그만 차들을 가지고 고성능 버전을 한두 개씩 만들어요. 그 버전을 가지고 레이스에도 나가고 또 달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걸 사기도 합니다. 엔진 레이아웃이나 이런 건 당연히 에프에프가 기본이니까 프론트에 엔진이 있고 프론트 앞바퀴 굴림 방식이 메인이니까 가로 배치되어 있고요. 제가 듣기로는 아마 이게 그 사륜구동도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요 조그만 엔진룸 안에 이런 엔진들을 배치하는 기술 이런 것들 보면 엔지니어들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이 엔진 제가 조금 운전은 해봤는데요. 한 가지 약간 신경 거슬리는 게 있어요. 고 알피엠으로 올라가면 엔진이 굉장히 시끄러워집니다. 좀 이따 운전하면서 아마 들릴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운전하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해서 잠깐 이 차가 어떤 느낌인지 보도록 할게요. 아까 키는 스마트 키 형태라서 이렇게 푸시만 하면 엔진 시동은 걸립니다. 자, 센터 쪽에 미터가 배치되어 있는, 어, 형태인데요. 일본에 있는 많은 차들이 요즘 이렇게 돼 있죠. 자, 출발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오랫동안 막 타고 이럴 차는 아니고요. 이러진 않을 거고요. 잠깐 운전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어, 보도록만 할게요. 지금은 엔진 소리가 많이 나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제가 저기 나가서 알피엠을 약간만 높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엔진 소리가 <laughs> 너무 커요. 그 뭐라고 하죠? 아주 날카롭고 그러면서도 신경 거슬리고 뭔가 긁히는 소리가 나는 듯한 느낌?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그거 영어로는 그냥 하시한 소리라고 하는데요. 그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지금 제가 조용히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엔진 소리 잘 들리시나요? 그 엑셀을 밟아서 알피엠을 높이면 어, 좀 뭐, 굉장히 신경 거슬리는 소리가 나죠. 그랬다가 이게 알피엠이 다시 떨어지면 그러면 그런 엔진 소리는 또 나지를 않습니다. 고 알피엠에서만 나는 엔진 소리예요. 아주 듣기 싫은 엔진 소리가 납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아주 편안하고 그리고 뭐라고 그럴까요? 너, 너무너무 부드럽게 운전이 가능해요. 소형차고 하지만 롤링이라든가 피칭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적고요. 운전할 때 느낌은 그냥 일반적인 중형차를 운전하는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그러니까 서스펜션 쪽은 굉장히 컨트롤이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엔진 자체는, 어, 좀 뭐, 뭔가 모자란 엔진인지 아니면 고 알피엠에서 뭔가 바뀌면서 세팅값이 바뀌면서 운전 그 성능을 만드는 형태의 엔진이라서 그런지, 어, 그 부분은 약간 신경이 거슬립니다. 그리고 차체의 넓이도 꽤 넓은 편이에요. 소형차 치고는, 어, 내부의 패키지 설계가 잘 돼 있어서 시팅, 그 시트의 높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그냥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운전해 볼게요. 속도를 살짝 높여 보겠습니다. 지금이 시속 한 이십 킬로미터.
엔진 소리에 주목해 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알피엠이 떨어지면 그러면 상당히 부드러운 소리가 납니다. 다시 저 위에 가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참 이게 그 씨브이티가 장착되어 있는, 어, 차량이에요. 그래서 일 단, 이 단, 삼 단 변속하면서 나오는 쇼크는 없고요. 그 씨브이티 구조를 아시는 분들이 더 많겠습니다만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면 두 개의 원추형의 축이 반대로 설치, 서로 반대로 설치돼서 그 사이를 벨트가, 스틸로 만들어진 벨트가 대부분이죠. 스틸 벨트가 서로 움직이면서 그 원추의 위쪽 아래쪽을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기어 비를 조정을 하는 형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런 이제 씨브이티는 근데 그 운동되는 양이 상당히 많고 벨트 자체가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베어링이라든가 벨트 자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일본에서는 경차들은 씨브이티가 장착되어 있는 경차가 많고요. 일반 소형차 같은 경우는 어, 지금까지는 일반적으로 일, 이, 삼, 사 단, 오 단 뭐 이렇게 변속되는 오토미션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씨브이티가 장착된 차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오르막길에서 다시 제가 액셀레이션 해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고요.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코너링 같은 경우도 하드하게 도는 코너링에서는 당연히 못 받쳐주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스피드로, 어, 일반 도로를 주행하는 경우라면은 코너링도 뭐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길에서 노면에서 오는 여러 가지 잔진동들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잘 흡수되는 것 같고요. 또 지난번에 제가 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달려봤어요. 그 이상 고속으로 달리는 거는 일본 도로에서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팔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달렸을 때는 직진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았어요. 휠베이스도 작고 그 다음에 tread도 작고 이런 차인데도 불구하고, 어, 여러 가지 뭐 아까 말씀드린 자동차의 기본적인 운동 특성들 그런 것들도 뭐 별로 불편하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차였어요. 어, 여기에서 그냥 그 클로징 멘트 할게요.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어, 중형차 <clears throat> 또는 대형차, 럭셔리카 뭐 이런 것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일본이나 유럽만 해도 요 정도 되는 차들 또는 이거보다 더 작은 차들이 상당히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레이드의 차량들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죠. 그 실속이라든가 검소한 측면이라든가 또 차 자체의 내구성도 그렇고요. 또 작은 차를 탈 때 주변에서 보는 시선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도 여러 면에서 보면 어, 유럽이라든가 일본에서는 작은 차 타도 사람들이 뭐라 하지 않고 내가 편하고 내가 경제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거 타도 되고요. 또 길도 좁기도 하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큰 차들, 비싼 차들 그런 거 안 사면, 안 타면 무시당한다 이런 생각들도 하고 그런 얘기도 말씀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서서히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요새 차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그리고 그 차를 가지고 그 사람이 가진 재력이라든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성이라든가 이걸 판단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일본이나 유럽이나 이런 나라에서 좀 배워야 되는, 우리가 조금 잘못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차를 대표하는 도요타의 어, 소형차, 엔트리급 소형차 비츠를 어, 오늘 이모저모 살펴봤어요. 어, 예쁘고 귀여운 외관, 그리고 잘 설계된 어, 인테리어, 그리고 어, 웬만큼은 달리는 주행 성능이라든가 어, 엔진의 파워. 근데 약간 소리가 고알피엠에서 나는 건 신경 쓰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연비 한 이십 킬로미터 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정도 나와주고 또 알피엠 약간만 떨어져 주면 꽤 조용한 소리가 나니까 엔트리급, 어, 차에서는 괜찮지 않나 싶어요. 가격이 아마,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천이삼백만 원 정도부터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 이런 차들이 많이 나오고 여러 종류가 나오고요. 많은 사람들한테서 사랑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어, 불편한 생각이나 또는 창피하다는 생각이나 이런 거 갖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경제성을 생각하면서 탈 수 있는, 어, 그런 시점이 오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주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감사합니다.